쉽고 즐거운 낚시, 하하, 뺑오입니다. 오늘 해볼 쉽고 즐거운 낚시는 카고찌를 이용한 벵에돔 낚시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서 바닷가로 가신 여러분들의 손에는 벵에돔이 있을 겁니다. 약간의 설명과 더불어 가지고 오늘 낚시를 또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막 가보입시다. 자, 이렇게 오늘의 짐이고요. 백팩 하나, 밑밥통 하나, 낚싯대 하나, 끝입니다. 일단 굉장히 짐은 간단하죠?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앞쪽에 살짝 떨어진 옆덩어리 가서 낚시해 볼 건데요. 저도 처음 와보는 곳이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엄청 이렇게 얕아요. 아, 저까지는 건너가서 낚시를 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진짜 이런 게 저의 제주도 낚시의 로망이었습니다, 여러분. 제주도는 수심 얕은 곳이 많으니까 막 이렇게 건너가가지고 낚시하고, 그리고 이렇게 물 건너서 옆덩어리 가서 낚시하고 이럴 때 약간 조심해야 될 거는 물때를 아셔야 됩니다. 저는 지금 물때를 보고 날물인 것을 확인하고 여기까지 들어온 거긴 한데, 물때 모르고 들어왔다가 나중에 낚시 끝나고 나가려는데 뭐 들어올 땐 종아리 높이였다가 나갈 때 보니까 뭐 가슴 높이까지 물 차있고 막 이러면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물때를 확인하고 다니셔야 된다. 채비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전에 쓰고 남은 밑밥 집에 얼려놨던 거거든요. 요거 오늘 가져왔습니다. 요거 오늘 마저 쓰고, 그리고 오는 길에 빵가루 하나 사왔습니다. 벵에킬러, 집어력 폭발, 낚시인을 위해 탄생, 2배 효과. 그냥 뭐 안 좋은 게 없습니다. 진짜 기가 막힌 <laughs> 그런 거죠. 빵가루 넣어주고 좀 섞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주면서 섞어주면서, 이게 뭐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적당하게 비벼진 것 같으면은 물 조금 넣어주면서, 한 번에 또 많이 넣으면 안 되는 기라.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많다, 많다, 많다. 물 조절이 조금 성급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좋습니다, 여러분. 물고기들 완전히 좋아하겠다. 한번 넣어볼까요? 뱅에야 있는가? 풀려나가는 거 봐라. 완전히 맛있다. 이거 보고 물고기들이 어떻게 참노. 오늘 미끼는 크릴입니다. 크릴 싹 끼워주면서 카고찌도 손으로 싹 적당하게 딱 뭉쳐주면 됩니다. 아, 가지. 근데 카고찌 낚시는 따로 밑밥을 던지는 게 아니라 던질 때마다 밑밥이 한 번씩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초반에 고기들을 좀 집어야 되려면 한 5번째 캐스팅까지는 집어시킨다 생각하고 던지고 빨리 걷고 던지고 빨리 걷어주고. 자, 크릴도 안 갈아 끼웁니다. 지금은 어차피 집어다. 자, 똑같은 데다가 또 쓱 던져주고, 그렇지. 한번 털어주고, 그러면 카고찌에 있는 밑밥이 쫙쫙 풀리잖아요. 그러면서 저기에 고기들 막 다 모이는 기라. 지금 뭐 동네 잔치 시작된 기라. 자, 지금 두 번 던졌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잼잼 드리블. 잼잼. Yes. 잼잼. Yes. 자, 세 번째도 빈 바늘 let's go. Yes. 털어주고 털어주고. 네 번째 카고 딱 뭉쳐주면서 이제 네 번째부터는 미끼를 한번 끼워보겠습니다. 원래 다섯 번째까지는 집어긴 한데 사람 마음이 어째 또 기계처럼 그래 되겠습니까? 이거 뭐 잡혀라. 자, 이제 다섯 번째다. 약속의 다섯 번째. 야, 조용한데? 지금 크릴은 계속 없어지는데 입질이 안 와가지고 바늘을 조금 작은 걸로 바꿨습니다. 벵에돔 4, 5 바늘. 가보자. 왔다. 한 7번째 만에 왔습니다. 원줄을 싹 당기긴 했는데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닌? 아, 맞네. 벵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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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벵에. <laughs> 아이고, 반갑소. 긴꼬리 벵에돔이 첫수로 올라옵니다. 야, 우리 이쁜이 긴꼬리 벵에돔 지금 바늘이 아래턱에 딱 걸려갖고 나왔거든요. 이 친구는 일단 첫수니까 방생하겠습니다. 첫수기도 하고 씨알이 그렇게 큰 친구도 아니고. 잘 가이소. 아, 나 여러 번 던져도 입질 안 오길래 벵에돔이 없는 줄 알았다. 바늘 작은 걸로 바꾸자마자 입질 들어왔습니다. 이런 거 보면 참 신기합니다. 예. 아, let's go!
왔다. 방금 이거 줄 풀려나가는 거 보셨습니까 여러분? 완전히 시원한데 입질? 던지고 나서 한 20초 정도 있으면 지금 거짓말같이 입질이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벵에돔 집어댔는갑다. 어서 어서. 씨알이 조금 아쉽다. 아직은 내가 이성을 유지하고 있다. 계속 니 같은 사이즈 나오면 내 이성 잃고 너희들 잡아먹어뿐다. 일단 가시오. 자, 꼬리랑 대가리 떼고 미끼를 바늘 사이즈에 딱 맞게 끼워주는 것도 참 중요한 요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 잘 날아간다. 이제 벵에돔이 집어가 됐으면 1타 1피로 계속 올라옵니다. 카고치 낚시 진짜 재밌습니다 이거. 난 이걸 끊을 수가 없어. 왔다. <laughs> 오늘 애들 활성도 좋네. 진짜 원줄 막 시원하게 땡겨갑니다. 오, 재밌는 자식들. 올라 어디서 올라 어디서. 다 고만고만한 친구들 아닙니까? 웰컴. 자, 이번에는 1번 벵에돔. 이 벵에돔 친구들이 금어기나 금지체장은 없지만 양심체장이라는 게 또 있긴 하죠. 근데 계속 이런 사이즈가 나오면 저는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저희 집 아낙네 있죠, 강PDPD. 지금 차에서 좀 쉬고 있긴 한데 오늘 바닷가에서 초밥을 만들어 먹는 낭만을 즐겨보려고 집에서 그 밥을 만들어 왔거든요. 내가 벵에돔 무조건 잡을 수 있다 해가지고. 근데 무조건 잡고 있긴 한데 씨알이. 그래서 계속 작은 사이즈가 나오면 한두 마리 정도는 그래도 들고 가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밑밥 뭉쳐주면서 yes! 그를 끼워주면서 yes! 캐스팅! 들어가자. 오우샤. 오, 왔다. 아이고 귀요미. 야, 진짜 너무 귀여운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잘 가이소. 삶이 바쁜 와중에 하늘 한번 보고 가입시다. 하늘이 너무 이뻐가지고 참을 수가 없네요 여러분. 좋다. 딱 너무 좋다. 입에서 뭐 그리 거품을 뿜고 있노? 일단 한번 계속 가보겠습니다. 오샤. 마음을 담아서 그릴을 끼워줍니다. 가자. 왔다. 어서있어 어서있어. 착수하고 3초 만에 빡 땡겨가는 우리 벵에돔 친구 웰컴 아닙니까? 오늘도 아까보단 씨알이 좀 괜찮은갑다. 오, 어이구, 아까보단 괜찮다. 훨씬 훨씬 괜찮다. 훨씬 괜찮다. 우와! <laughs> 그래, 이 정도는 돼야 내가 먹지. 아, 진짜 양심 찔려 죽을 뻔했네. 아가미 검은태 긴꼬리 벵에돔 킵해주겠습니다. 오씨, 좀 이따 초밥 바로 만들어 본다. 오샤. 여러분, 그리고 카고치 낚시하실 때 입질 파악은 저 찌가 물에 들어가는 걸로도 입질 파악이 되지만 이 원줄을 잡고 있으면 원줄을 당기는 느낌으로도 입질 파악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이러쿵 저러쿵. 뭔 느낌인지 알죠 여러분? 친구야, 내가 물 새로 갈아줄게. 숨쉬기가 힘들지? 오케이, 새물 들어온다. 새물 들어온다. 막 완전히 신선하다 지금. 아, 조금만 기다리소. 친구 데려올게. 아, let's go. 이거리 미치뿐다. 등바람 미치뿐다. 왔다. 오, 점점 묵직해지는데? 오, 이 자식들이 그냥, 왜 점점 나한테 희망을 주는 거야? 우리 깡필이 지금 차에서 1시간 넘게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지금 편집이 돼갖고 지금 한 4분 5분 정도 됐지. 우리 깡필이 차에서 지금 1시간 됐습니다. 오케이, 좋다. 나이스. 자, 이제부터 방생은 없습니다. 여기서 더 늦어지면 강PD 품에서 제가 방생될 수 있기 때문에 더 오래 기다리게 하면 안 됩니다. 그녀의 심기를 건드려선 안 돼. 죽을 수도 있어. 가보자. 날아올라.
왔다. 와, 갑자기 활성도 뭐야? 얘네 피딩 타임이야 뭐야? 이런 건 힘 좀 쓴다. 어? 나한테 재미를 좀 주고 있어 이 친구. 어서 있어. 싹 싹. 그렇지. Yes. 맛있어. 딜리셔스. 그라지. 일단은 그냥 막 킵을 하다가 먹을 거 빼고 나중에 한 번에 방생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밑밥 담고 글 끼우고. 오샤. 왔다. 와우. 이 자식 봐라. 착수하고 정확히 7초 만에 물어준 lucky fish. Yeah, let's go. 그렇지. 오케이. <laughs> 점점 커집니다. 1cm씩 1cm씩 야금야금. 티끌 모아 태산 그런 느낌. 다 긴 꼬리다. 이제 살 마지막 캐스팅 해야겠습니다. 아, 손맛 한번 보자. 왔다. <laughs> 마지막 손맛 보고 가네. 예, 나이스. 아, 웰컴 아닙니까? 아래턱에 걸려왔노. <laughs> 닌 진짜 운도 없다. 마지막 손맛 볼라 했더만 딱 이렇게 아래턱에 걸려갖고. 근데 이 친구 피부가 뭐 와 이렇노? 어디 아프나? 상태가 좀 안 좋은데? 일단 이건 그냥 방생하자. 잘 가이소. 병 치료 꼭 해라. 병 꼭 가봐라 이니. 자, 근데 오늘의 메인 주제는 여기 아니죠? 이제 썰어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낭만 한번 즐기러 가보자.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만 딱 들고 가자. 남은 건 또 집에 얼려놔야겠네. 또 돈 아꼈네. 이게 뭐 이러다 부자 되는 거 아이가? 아주 한적한 동네 포구에 딱 자리 잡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강 PDPD가 오늘 뭐 어째 준비를 해왔는가 한번 보자고. 초밥용 밥 조금 뭉치긴 했는데 괜찮아. 조금 뭉치긴 했는데 괜찮다. 밥이 땡땡하니 딱 모양이 딱 잡혀있다. 우리 술쟁이 강 PDPD 청하 한 병 있고요. 그리고 회 뜨고 우리가 탈라면 안 되니까 집에서 수돗물 2통 받아왔고요. 칼 and 도마, 그리고 키친타올. 야, 근데 니 초장하고 간장 들어있는 그거 왜 안 들고 왔노? 초장이랑 간장 들어있는 그거 있잖아.
이거 합쳐진 거 아니야? 와, 나 그것도 안 들고 왔어?
그러면 와사비도 없이 회만 떠가지고 밥이랑 먹으면은
아니, 이거 차 없었잖아, 맞지?
없었지.
집 갖고 와서 먹을까? <laughs>
낭만 어디 갔냐고요, 선생님.
근데 이게 낭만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니, 편의점에서 추어탕이라도 사올까?
근처에 편의점 있나 여기?
있겠지? 여기 사람 사는 데인데. <laughs>
그래, 일단은 회를 썰고 가자 여기서. 그래, 우리가 그 정도 감성은 좀 챙기고 가야 되지 않겠나?
그래.
그래야자. 조금 아쉬웠어 이번 그거. 조금 아쉬웠어.
진짜 왜 안 가져왔지?
아,
출발하기 전에 다 생각했었거든?
그러니까 생각했겠지.
이해가 안 돼.
재밌다. 재밌는 삶이다. 일단은 오!
뭐야? <laughs>
<laughs> 와씨, 많이 급했네. 오늘 잡은 벵에돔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중에 씨알 좋은 거 딱 3마리만 썰자. 잘 가이소. 고마워. 많이 먹고 많이 자라이소. 여기서 썰어가지고 더 좋은 데 가서 먹으면 되지. 공원 이런 데 가가지고.
우리 정자 같은 데 가서 먹을까?
그거 괜찮지. 우와. 그리고 요게 이제 지금 위거든요. 위를 이제 갈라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오늘 내가 썼던 게 그 백색 빵가루 아이가. 백색 빵가루. 오늘 썼던 밑밥이랑 크릴이랑 내장 속에 가득 들어있습니다 지금. 이런 거 보면 밑밥이 참 효과가 있어. 인정?
인정?
그래, 이건 사이즈 좀 괜찮았다. 이건 사이즈 좀 괜찮다.
우리 강PDPD가 좋아하는 벵에돔회.
나는 사랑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맞지?
물로 한번 씻고 해주면 안 돼?
너무 더러워 지금? 내 목적은 그거야. 이렇게 바깥에 나와서 해 쓰는 걸 실상으로 딱 보고 나서 사람들의 낭만이 좀 없어지는 게 이번 영상의 핵심이 아닐까.
낭만을 없애는 게 목표라고?
그럼 밖에 나와서 이 뭐 하려면 힘들어 힘들어. 옛날부터 들어온 말이 있다 아이가. 집 나가면 아, 개고생이다. 딱 이제 껍질까지만 벗기고 물로 한번 싹 씻어가지고 하면 깔끔하다 이거요. 그리고 배탈 나면 병원 가면 돼. 깔끔하게 병원 가면 돼. 같이 이제 병원 가가 에? 아, 사장님 두 명 다 배탈입니다 이러고 그냥 막 상한 거 먹었다 해. 밖에 나가서 회 썰어 먹고 이래 됐다 하지 말고. 민망하다. 노형동에 또 병원 많다 이거. <laughs> 나 진짜 그래 병원 많은 동네 처음 봤어.
근데 골고루 다 갔지 오빠?
아 진짜 이사 와가지고 내가 뭔가 이 제주도랑 기운이 안 맞는가.
<laughs>
이렇게 어느 정도 손질이 완료되고 나면은 도마에 비늘이 이렇게 엄청 많잖아요. 준비한 수돗물로 한번 싹 헹궈주는 겁니다. 그리고 바다로 비늘이 바로 떨어져 나갈 수 있게 물을 싹싹싹싹싹. 잘 됐나? 오, 야 깔끔해 깔끔해. 아, 집에서 수돗물 챙겨오기 잘했다. 완전히 위생.
막설어회 같은 느낌?
막사로의 느낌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고객 맞춤 좋다.
나는 말씨, 나는 고객 맞춤이 아니여. 나는 강PD 맞춤이요. 우리 어차피 편의점 가는 김에 컵라면도 하나 조져버려?
와, 씨.
살아있나?
미쳤네.
완전히 살아있지?
미치뿐다.
<laughs> 미치 분다. 크게 크게. 이도 반동가리? 됐어. 가고 샥 가고. 이제 적당히 회를 썰었으니까 밥 위에다가 싹 올려주면서 나중에 초장 쓱 뿌려갖고 그냥 바로 먹어보면 된다 이거. 일단은 편의점으로 가보자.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비늘 이런 거 조금씩 떨어져 있다 얘가. 이런 거 이제 뚜레박으로 물 좀 퍼가지고 한번 싹싹 씻어주고 딱 우린 출발하는 걸로 하자. 어떻게 그렇게 해볼까?
그렇게 해보자.
오케이, 그렇게 하자. 우리 집 아낙네 물도 푸고 참 착한 친구다. 아이고 엉성해라. <laughs> 물 다 흘리고 난리 났네. 여기 비늘 좀 있는 데거든? 여기 한번 쫙 뿌려줘. 아니 뭐 하냐고. <laughs> 아이고 엉성해라. 어떡하노. 오케이, 좋아 좋아, 깔끔해. 잘하고 있어. 한번 체크, 한번 체크. 여기 비늘 좀 남아있다. 요 살 동가리 좀 남아있고 밑밥 조금 남아있다. 요쪽을 중심으로 해주세요 강 선생님. 오케이, 됐어. 잘했어요.
손이.
아, 그러면 그거 해줘. 아 미안하오 내 손이 내가. 아 잘했어요.
아, 미안합니다. 내 손이 이래가.
아니 그러면 손을 안 잡아야지. <laughs> 됐다, 가자 가자. 너무 엉성하다 우리 지금. 자, 어디서 딱 됐다, 딱 됐다. 저기 우리 의자 딱 앉으면 되겠다. 야. 이거 집 가서 챙겨왔습니다. 도저히 이거 없이는 못 먹겠더라고. 간장, 와사비, 초장 and 사이다. 야 근데 이거 완전히 치약이다, 치약. 조금씩 짜줄게. 아 이러니까 참 깔끔하게 좋네.
해 많으니까 2점씩 올릴까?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방금 너무 초딩 같았지?
<laughs> 약간? 애 많으니까. 와사비 믹스 간장 슉. 아 맛있겠다. 그리고 이거는 우리 강피디피디 초장. 어디다 짜야 될까? 그냥 회 위에다 짜버릴까?
그래 보자.
이야 이 맛있겠다. 어? 니 완전히 맛있는 거 먹는다. 살아있다. 그리고 사이다 완성. 니는 청어로 완성. 튀김우동이랑 참깨라면 딱 됐다, 딱 됐어. 오늘 초밥 먹는 거니까 튀김우동으로 분위기를 한번 살짝 살려봤습니다. 딱 좋다. 일단 초밥부터 한 입 먹어볼게. 간장 싹 찍어가지고. 완전히 살아있다, 완전히 살아있다. 강피디피디가 만든 초밥에다가 벵에돔 회를 얹어가지고 무바라 티신다.
당연 좀 싱싱해?
아까 잡았을 때 막 파닥파닥 했거든. 지금 입안에서 춤춘다. 아, 근데 진짜 내가 약간 나이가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와사비 맛과 회의 그 만남이 뭔가 점점 더 입안에서 반가워지고 있어. 뭔 느낌인지 알아?
모르겠어.
하나만 더 먹어보자. 간장 싹 찍어가 딱 됐다. 딱 맛있다. 무바라 뒤진다. 내일도 벵에 잡으러 가야겠는데?
내일 우리 카페 가기로 했잖아.
아, 그러니까.
<laughs>
<laughs> 입가심 한번 싹 해주면서. 와, 이제 날이 좀 선선해져가지고 별로 덥진 않거든요, 여러분. 그렇게 약간 선선한 가을밤 방파제에서 먹는 컵라면의 맛이라. Oh my god. 아, 튀김우동 하이라이트 있거든. 이거. 이거 약간 쫀쫀하게 딱 씹히면서 난 이 튀김우동 먹을 때 이것 때문에 먹는다? 80% 지분이 있다 생각합니다. 진짜 이 친구가 모르겠어. 무바라 뒤진다 그냥 맛있어. 응, 딱 이 느낌, 이 느낌. 쫀쫀한 이 느낌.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우리 강 선생도 한 입 먹어보이소. 자네가 만든 초밥바 와인이. 강 PDPD 무바라 뒤진다! 괜찮? 살아있어?
밥 누가 만들었어?
에이, 또 지가 한 것만 또 그렇게 칭찬한다 또. 아유. <laughs> 하이, 제가 잡았습니다.
<laughs> 생선 누가 잡았어?
야, 참기름은 진짜 사실상 진짜 사랑하는데. 어째 오늘 낭만이 좀 충전됐습니까?
조금 아쉽긴 한데.
아, 그니까 나도 사실 조금 아쉽긴 하거든. 잡자마자 썰어 먹는 컨텐츠인데 다음에는 진짜 잡아서 바늘 빼고 그대로 써는 거를 약간 한번 또 그림을 그려보자 우리.
그때 내가 정신 똑띠 차리고 한번 해볼게.
아, 그래도 좋네. 이제 막 날이 풀려가지고 얼마 전까지 밤에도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나올 수가 없었거든. 이제는 저녁에 나오니까 선선하게 뭐 선선하게 무바라 뒤진다. 가을밤 떠난 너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가을이 오면 아, 눈부신 아침 햇살에 무바라 뒤진다. 여러분, 가을입니다. 낭만 찾으러 가입시다. 낭만적인 엔딩이 뭐가 있을까?
진짜 갈 거야?
죽으러 가는 게 아니야. 내가 살아있는지 확인하러 가는 것뿐이야.